물론 뭐 뭔가 식, 식구가 생각하는 그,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식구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저는 식구라고 했어요. 식구. 예, 그렇, 그렇다고요. 자, 좀 뜰까요? 떠야 될 것 같네요. 좋았어. 자, 도착하겠습니다. 착륙! 착륙 시퀀스 시행. 착륙했습니다. 자, 빨리 털것 털것 튑시다. 그래, 너희 씨. 그래, 낮에 와서 정말로 다행이다. 낮에 와서 정말로 다행이다. 정말로. 저 스캔 못하네요. 저거 잘못 건드렸다가 인생이 가, 가. 체력이고요. 농축탄소. 농축탄소 버려주고요. 넌 뭐 주니? 너도 농축탄소야? 함선이 아닌데. 아, 이게, 아, 이게 좀, 아, 그래, 이거야. 이런 것도 좀 수리해야 될 텐데. 잠시만요. 어? 나 이거, 있... 아, 기술 모드. 아, 뭐지? 볼트캐스터. 뭔가 쏘는, 이게 쏘는 그 총인데, 금속으로 과충전하고 고속으로 발사하여 피해를. 아, 이게 탄을 충전하고 싶은데. 설마 이렇게 하는 건가? Z, 아니, X. 아, 그래. 그래. X. 자, 차지. 차지하는 칸에 없는데, 이게. 어? 한다! 아, 요런 거구나. 그래. 걸음 걸어야지. 그래, 그래. 아, 리로드! 아, 얼키야, 얼키. 그래, 그래. 아주 좋았어.
저 아름다운 생명체. 퀘스트를 위해서. 아, 저거 귀여워서 못하겠어 저거. 잠시만, 알 생명체를 죽이는 거 나쁘지 않아. 저에겐 지금 이런 게 있잖아요. 아, 딱 봐도 무서워 보이는데 씨. 아, 씨. 어쨌든 해가 지기 전에 빨리.
기온 레벨 안정 중.
아씨, 나 안으로 들어. 일단 안으로 들어갈게요. 아이, 기분 나쁜 소리 좀 그만해. 자, 나에게 템을 내놓고라. 나트륨.
인벤터리 가득 차.
나트륨 열일곱 개 때문에 인벤토리가? 시, 실화? 아, 아니네. 발사체 탄약 때문이구나. 발사체 장전했을 텐데? 잠시만요. 빨리 나갔다가 빨리 변경. 아, 일단 인벤토리 칸에 넣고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저는 육십사 발만 있으면 완벽하다고요. 넌 뭘 줄까 나한테? 응축탄소. 인벤 칸이 없기 때문에. 잔류점액질. 제가 이 칸을 엄청나게 지켜와, 지켜오고 있었죠. 사용자 식별 완료. 터미널 가동, 설계도 접속 중. 감독관이 알려준 곳은 파손된 지 오랜 곳, 오래된 곳이다. 이곳의 패널은 전에 버려진 건물에서 봤던 기름지고 고동치는 식물군으로 덮여져 있다. 공기는 악취가 나고 축축하다. 큰 기대 없이 터미널을 켜보자 놀랍게도 시끄럽게 웅웅대며 작동을 시작한다. 설계도를 분석하겠습니다. 내 감독관의 직감은 지금까지 꽤나 도움이 되어 왔다. 그래, 얘 진짜... 아, 얘가 아닌가? 주인공이 아닌가 지금? 이 설계도에 대한 데이터가 들어있을 거라고 믿어야 된다. 데이터 찾기 했고요. 나트륨. 아, 일단 파밍 할 건 파밍하고 갑시다. 무서워도 파밍은 <laughs> 해야 된다고요? 이런 씨. 난 육십사 발만 있으면 충분하다 했어. 오, 뭐야 이거. 아, 씨, 아, 난 잠시만요.
가봅시다. 위에 식물 하나? 속삭이는 날. 다행히 날 때리는 놈은 한 명도 없어요. 다행이야. 마이크로 프로세서. 우와.
인벤토리 가득
아유, 여기서 또 물 버리란 거야. 모르다이트. 아, 그래. 아, 나트륨 좀 버립시다. 이거 솔직히 너무 많아요. 예. 첫 발매 당시 그대로요? 간편 명령창 기능 생기고 나서 거기에 하키 지정까지 추가하니까 그래요? 어, 어쨌든 어서오세요, 크라나시아님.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대단하네요. 이온 배터리 함선에 있으니까 그대로 냅둡시다. 아, 발사체 탄약 왜 이렇게 주는 거야? 오늘 뭘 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오케이. 뭐 쪽쪽 빨았죠? 빨 게 없죠 이제 더. 자, 이제 한 번만 더 확인했고. 아이고 이거 이거 화분이네. 빨 게 없어. 자, 이제 후퇴를 하겠소. 자, 빠르게 후퇴합시다. 이런데 더 있고 싶지 않아요. 그래도 날 공격하는 애가 없어서 다행이지. 자, 빠르게 갑시다. 잠시만요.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요. 쉿. 자, 조용히 조용히. 이놈의 자식 복수다! 에, 뛰어! 실례합니다. <laughs> 이놈의 자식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이게 바로 벨트의 맛인가? <laughs> 간편 명령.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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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 잠시만, 잠시만. 나 뭔가를 봤어.
내려앉아. 원하는 간편 명령어를 hotkey로 지정하고 예를 들면 보호막 충전이 필요할 때 이로 설정한 다음에 이를 누르면 보호막 충전 메뉴창이 아래 떠요? 그래요? 오, 편리하네. 오, 지금 일, 이, 삼, 사 이런 게 없으니까 노맨즈 스카이는 게다가 가깝기도 하고. 오, 그렇군요. 오, 불이 들어와. 깜짝이야. 자, 구리 좀 캐가겠습니다. 야, 그럼 나름대로 편리하긴 하겠네요. 저처럼 이렇게 안 눌러도, 아, X. 이렇게 안 눌러도 되잖아요. 노맨즈 스카이 보안이 고인물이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엔딩 있, 있나요? 엔딩이? 그냥 자유탐사 목적인 게임인가요? 아니면 뭔가 각각 스토리가 다른 것 같은데, 설마 엔딩 조건이 막 모든 종족의 우호도 풀이라던가 그런 건 아니겠죠? 어, 빠른 할당이, 빠른 할당이, 빠른, 빠른 할당? 아, 아하, 어, 어, 어? 오, 이거구나. 아, 저는 무슨 콘솔창 이용해서 하는 줄 알았는데 바로 밑에 있어. 아, 이건 못 본네. 제가 크다. 아, 깜짝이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일 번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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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 지형 조작기 삼 번으로 하면 안 되는데. 마이닝 빔 할 때도 어디 한번 봅시다. 아니, 너가 아니고 삼. 거리가 매우 멀어지면 이 누르면, 아, 함선 지정도 가능하다 이 말씀이시군요. 잠시만요. 이거를 삼으로 합시다. 그리고 요거를 사 번으로 하고, 뭐 일단 있는 대로 해보죠. 그리고 함선 소환을 오로 하고, 뭐 먹을 건 먹을 거 아직 있네. 아직 꽤 있구나. 자, 잠시 조금만 먹어주고. 없는데? 뭐 갑시다 그럼. 어, 이거 진짜 편리해졌네. <laughs> 편리해졌네. 어? 근데 함선 조정 편리하게 하는 건 없나요? 나 이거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 아, 그러니까 총 쏘는 게 뭐였죠, 기가? 하루 오래, 오래전에 그거 차량 소환 탭 누르고 하키를 아, 탭, 탭 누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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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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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일 번이 뭐였지? 이 번이 생명, 사 번이 지형, 삼 번이 뭐였지? 아, 마이닝. 그래. 잘 기억해 주시네. 난 이게 싫다고 했어. 라스클은 착륙이 싫다고 하셨어. 저 오늘 나름대로 조사해본 게 이거거든요. 이거 이러고 날라다니는 거. 이거 잘못하다간 어떻게 된지는 어떻게 된다던데. 화물선도 부를 수 있어요? 그 대다 큰 색. 아니 너무 예, 아니요. 까꿍. 음, 음. 아, 맞다. 지정 안 했다. 했구나. 오 번을 누르면 음, 이거 뭐야 이거? 밑에 있는 어? 엑소크래프트. 오, 잠시만 이거. 오, 우와, 이거 뭐야? 나 오늘 처음 보는데? <laughs> 오, 화물선 뭐야? 화물선이 함선이 아니군요. 와, 이거 뭐, 뭐시란 게? 오! 오! 와, 이거 멋있다. 와. 와, 오토바이도 있어. 아이, 시끄러워, 아저씨. 빨리 가. 아이씨. 잠수함도 있네요. 아, 호수 같은 데 있었지, 분명히.
위치 상공에 바로 소환돼버렸어. 아, 그래요? <laughs> 화물선 나, 호출되면 어떻게 돼요? 연료 많이 먹어요, 걔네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와, 나 씨, 이거 신기한데? 쟤네들 빨리 소환했으면 좋겠다. 아, 차 때문에 또 노맨즈 하는 건가? 돌아왔구나. 정말 기뻐, 친구. 데이터를 주면 최대한 빨리 저장 설계도를 주, 주랄게. 오, 그래요? 좋네. 그 대신 비싸겠죠. 객이 우리 집에 성, 성공에 저리 열정적인 걸 보니 정말 마음에 든다. 그래, 좋아하는 거 보면 나도 기분이 좋지. 남들이 좋아하는 거 보면. 그들은 확실히 내가 돌아온 것에 할 일이 생긴 것에 활기를 얻은 것처럼 보인다. 데이터를 주겠습니다. 약속대로 설계도 여기 있어. 하찮은 일이었어. 그냥 날 조작해달라고 코드가 그대로 노출돼 있더라고. <laughs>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인벤 압박 너무 심했는데. 그럼 이제 친구, 저 과학 터미널을 좀 써먹어보는 게 어때? 우리 집에 코벡스 찰칵 소리와 불빛으로 채우는 게 어때? 정말 매력적인 풍경이 될 거야. 근데 함선 살려면 어디 가야 돼요? 뭘 모르겠네요. 감독관은 코벡스 과학자가 있으면 기지에 이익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자신들이 힘들게 만든 설계도를 잘 활용하고 싶어한다. 그치, 힘들게 만들었는데 과학자 고용합시다. 이건. 이 대화를 해서 정말 다행이야, 친구. 자, 저희 오픈집 어떠십니까? 아름답죠? 옆에는 exosuit 그 포드 사출이었나 뭐? dropport 그래. <laughs> 그, 그 이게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저거 기필코 업그레이드 시킬 거예요. 뭐 질산화 나트륨인가 뭐 괴상한 게 있어가지고. 누구님이 성계로 진입했다는데? 뭐야 이게? Hi? 어? 뭐야? Hi 거리는데 뭐지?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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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저기 있구나. My friend? <laughs> 저거 못이란 게요? 신기하네.
열
이거 제가 내가 발견한 행성인가? 제가 발견한 행성에서 그거 하면은 그렇게 되는 건가? 이제 저 뭐 하려고 했죠? 여기서 일단은 저장 공간을 깜짝이야. 자기 앞에 라이트. 그렇지. 자기 앞에 라이트 먼저. 함선.
화물선의 경우 우주상에 상주하고 있던가 보라색 아이콘 조난신호 이벤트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보급형 화물선은 평시에도 보이지만 어... 아, 사람들이 노리는 건 보통 이 조난 전환급. 그렇죠. 뭔가, 뭔가 일단 해보면 삐까번쩍한 게 좋지 않겠습니까? 삐까번쩍한. 과학연구, 과학자 고용, 기지 확장, 과학 퀘스트 왜 나눈 거니? <laughs> 아, 그래 그래. 공동 퀘스트로 바뀌었구나. 공동 퀘스트. 그래, 난 일단은 저장고 먼저. <laughs> 난 뭐든 저장고가 먼저야. 일단 뭘 넣어야지. 자기와 페라이트. 페라이트. 아, 일단 다 만들어 봅시다. 이거 일단 다 만들고. 아, 이거 미안. 함선에서 페라이트 가져오는 거. 기필코 널 다 만들어 버리겠어. 어, 이거 어떻게 추가하지? <laughs> 이걸 어떻게 추가하지? 일단 기다립시다. 일단 현재 없는 게 탄소, 인, 페라이트 많고, 유색금속 바꿔야 되고, 이거 팔아먹어도 되죠? 이거 무역 아이템인데 뭐 팔아먹어도 되겠. 하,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어디다 넣어야 돼. 아, 그래. 여기 칸이 비니까 오버라이터 여기 있네? 넣어두고. 음, 그래, 널 넣. 자, 그렇지. 완벽해. 완벽해. 닌, 닌 언제가? 아, 안 돼, 나갔어. <laughs> My friend 나갔어. Hi 했는데. 아이, 간만에 사람 냄새 맡아서 좋아했건만, 어? 이렇게 떠나버리다니. 오, my 로미. 죄송합니다. 저장고 만드는데 어느 정도 필요했냐. 야, 이거 뎁다 크네. 너무 큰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잠시만. 이거 너무 큰데? 아니지? 어우, 야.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윌, 윌이었나, 윌? 옛날에 영화 열심히 봤는데. 그, 그거 게임 나온 것도 열심히 하고. 아, 추억이네, 추억.
야, 이걸, 아, 내가 이 층 집으로 만들고 그랬나? 괜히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예. 뭐야, 이거 연기 나는데 과열된 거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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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겠지. 설마, 설마 갑자기 폭발 엔딩으로 끝나는 건 아니겠지? 으쌰. 저희 아름다운 펜타곤을 구경해보시죠. 펜타곤. 여기는 딱, 어, 저의 블랙 기업의 직원입니다. 여기서 딱 감시하는 거죠. 엄청난 안-, 압박감. 왜 빨간색 빛이지? 아, 열렸구나. 뭐? 에이, 그까이 거 하나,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장고가 일단 못 만들면은 바로 가겠습니다. 아, 이게 뭔지 모르겠단 말이지. 뭐 어찌됐든 농사. <laughs> 농사. 나 화분 딱 하나도, 아니 두 개도 쓰는데 어느 제가 처음으로 발견한 행성에 뽀삐랑 뽀삐 냅두고 딱 온 게 마음이 걸리네요. 자기와 페라이트 오십 개밖에 안 되네. 이백오십 개가 아니고. 그럼 빨리 만들고 인벤 좀 비운 다음에 갔다 오겠습니다. 인벤을 좀 비우고 다녀야지 사람이요. 일단 무역 아이템 팔아야 되니까 냅두고. 빨리빨리 만들어져라. 얼마나 기대가 되는데요. 자, X였나? 너? 아니야. <laughs> 그래, 가봅시다. 어, 뭐야? 이 상태로 움직일 수 있어? 야, 어, 아. 오, 오, 좋은데? 어, 좋은데요? 최고예요. 자, 이제 정제기에서 빼고 바로 저장고 제작하겠습니다. 이놈의 저장고. 어허. 어? 여기 지어진다. 자, 그러면 자, 옆집. 옆집의 저장고시. 아, 완벽해요. 어? 자, 완성하고. 어! 잠시만. <laughs> 저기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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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열 보호 안정
아! 다섯 칸?
거짓말이죠? 네, 거짓, 거짓말이지 이건. 음, 아, 이건 내가 보고 있는 게 현실이 아니야. 현실, 현실이 아니라 어, 그, 어, 예, 그, 그, 좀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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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 음, 그래. 현실이구나. 아, 용적은 일반, 오? 그렇게 줘요? 오! 어! 오, 오, 나이스한데, 이거? 이거 조, 좋아. 그래, 이거, 그래야지, 어? 일단 인 필요하고, 구리 필요하고. 구리는 꼭 필요 없으니까 구리 넣어두고요. 은 넣어두고요. 그 다음에 우라늄 필요하고, 산소 필요하고, 잔류 점액질 필요 없으니까 일단, 아, 근데 얘는 기지 떠날 때 필요하니까 일단, 아이, 아이, 씨, 니, 니 옮길 거야, 니, 아니, 오, 아이, 어, 그래. 전 칸이 딱딱 맞아야지 뭔가 좋거든요. 페라이트, 자기와 다시 되돌려놓고, 순수 페라이트 되돌려놓고. 아니, 나트륨 악, 어, 아예 구리를 유색금속으로 바꾼 다음에 해두고요. 코발트, 메로국은 뭐 이 정도.
기온 레벨 안정 중.
예, 그 정도 수준이긴 하더라고요. 딱 제가 인터넷에다가, 인터넷에다가 딱 노맨즈 스카이? 노맨즈 스카이 뭔가 좀 정확하게 알고 플레이하기 위해서 검색을 했는데, 공략 글이 어, 그 한 페이지로 설명할게요. 아, 구글 한 페이지 상에서 공략 글이 단 하나밖에 없었다는 그런 전설이. 웬만한 게임들 그래도 쫙 줄지어 나오긴 하는데 지, 지금도 살짝 공략글이 없긴 없, 없, 어, 없는 것 같아요. 그다지 별로. 물론 제가 잘못 검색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은, 예, 그럴 수도 있죠. 자, 이제 저는 우주로 떠납니다.
잠시만요. 아유, 네, 죄송합니다. 아, 요즘 감기가 유행이라서. 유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한테는 유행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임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자. 어? 뭐야? 주임무가 있었네? 아, 주임무. 아, 나 서브 임무만 하고 있었던 거? 아, 뭐 괜찮아요. <laughs> 이것만 하고. 마이크로 프로세스 기지 과학자 임무 표시가 어딨지? 어, 과학연구. 코백스 우주정거장에서 음, 오케이. 자, 일단 우주 밖으로 나옵시다. 저희가 우주정거장. 우주정거장에서 저기 우주정거장이 아니라 코백스, 코백스 종족이었죠? 종족이. 코백스, 코백스. 코백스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재적인, 아, 대놓고 표시해줘서 다행이다. 이게, 이게 저기 네모 표시 저거 맞죠? 자, 저기로 이동해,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이동! 순간이동! 아! 딱 이거 이동할 때 그 애니메이션 뭐 생각나는데. 뭔가 애니메이션에서 딱 이동할 때 그, 그 느낌 나지 않아요? 이거 딱 동영상 쓴 것 같아. 뭔가, 아, 물론 동영상이겠지만, 어. 뭔가, 아, 뭐라 설명해야 되지? 자연스러우면서도.